그래서 크롬이 어떤 작용을 하느냐. 먼저 첫 번째, 인슐린 작용을 올려줘요. 이 기능을 할 수 있는 어떻게 올려주냐. 우리 몸에 이렇게 포도당이 들어왔단 말이에요. 이 포도당은 우리 혈액에서 세포로 그냥 들어가지 않아요. 이거를 강제로 집어넣어줘야 되는 시그널을 줘야 되는데 그게 뭐가 한다?
인슐린이 한다.
네, 이제 귤님이 잘 대답해 주시고 계십니다. <laughs> 그래서 인슐린이 이 세포에 있는 인슐린 수용체에 딱 결합을 해요. 결합을 하면 어떻게 되냐? 얘가 열쇠가 열쇠구에 딱 맞물려가지고 이 열쇠의 문을 딱 연단 말이에요. 포도당이 들어갈 수 있는 문을 열어요. 근데 그 문을 어떻게 여냐? 사실 이 밑에 여러 가지 시그널을 통해서 어떻게 하냐면 포도당을 잡고 세포 내로 들고 들어오는 GLUT4라는 이제 단백질이 있거든요. 얘를 세포 위로 올려줘요.
오.
이게 translocation이라고 하는데 원래 세포 안에 이렇게 있다가 인슐린이 딱 자극을 주면 포도당이 들어왔네?
네. 어. 어.
내가 가가지고 포도당을 끌어당겨야 되겠네? 라는 인식을 해요.
오. 오.
그래서 세포 위로 올라간단 말이에요.
어.
그래서 포도당을 자꾸 끌어 들어와요.
와.
신기하죠?
네.
이게 이제 뭐 근육에 많이 발현되어 있고 막 그런데 이때 크롬이 CR이거든요. 크롬이 어떤 작용을 하냐?
네.
이 인슐린 시그널이 잘 가게 만들어줘요. 그래서 GLUT4가 잘 올라가게 만들어줘요.
약간 발 돋은 하듯이.
그래서 중간중간에 막 이 관여하는 여러 단백질들이 있단 말이에요.
네.
얘네들한테 작용해서 얘네들이 잘 신호가 전달되도록 중간중간에 역할을 계속 해주고, 그리고 이 신호를 반응해야 하는 물질들도 있어요. 우리 세포에는.
네네.
뭐 PTP1B라든지 아니면 뭐 스트레스라든지 이런 것들은 또 크롬이 줄여줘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서 방해하는 거는 얘가 막아주고 더 잘 가게 도와주고 이러니까 인슐린 작동이 너무너무 잘 되는 거예요.
그러겠네요.
그래서 포도당이 쑥쑥 잘 들어와서 혈당이 빨리 잘 감소할 수 있게 얘가 도와주는 역할을 한다. 포도당이 4개 있었단 말이에요.
네.
그러면 이제 원래는 이 크롬이 없으면 2개만 들어와. 이렇게. 근데 크롬이 이렇게 붙어주잖아요.
네네.
그러면 이제 4개가 다 들어오게 되는 거예요. 그런 역할들을 크롬이 한다. 그래서 아까 뭐라고 했다? 혈당 미네랄이라고 했다. 크롬을. 뭔지 알겠죠?
네네.
그래서 식약처에서도 이걸 기능성을 인증을 해준 거예요.
인증한 거죠. 맞아.
그래서 실제로 임상 실험을 한번 해봤거든요. 당뇨병 환자에서 크롬을 사용하면은 공복하고 식후 혈당이 감소하고 인슐린과 당화 혈색소 같은 것들도 감소한다는 데이터가 있어요. 그래서 이 데이터는 크롬을 하루에 1000마이크로그램 단독 보충한 효과를 나타냈는데요. 4개월이랑 8개월 뒤에 검사를 해보니까 공복 혈당이 이렇게 떨어져 있고 식후 혈당도 떨어져 있다. 인슐린 민감도 자체가 올라갔다. 그 인슐린 민감도가 올라갔다는 거는 인슐린이 4개가 작동해야 되는 게 2개만 작동해도 똑같은 기능을 하기 때문에 높게 인슐린이 굳이 나올 필요가 없다는 그런 얘기거든요.
더 일 잘하는군요. 적은 인원으로.
그래서 이게 좋아지는 결과다. 크롬의 기능의 두 번째를 보면은 식욕을 좀 억제해주고 탄수화물이나 단 것에 대한 갈망을 좀 줄여줘요.
네.
이 원리가 세로토닌의 레벨을 좀 얘가 올려주거든요. 크롬이.
네.
그래서 행복감과 만족감을 주고 세로토닌 수치가 좀 올라가게 되면은 완전 단순 탄수화물의 음식보다는 단백질과 양질의 음식을 좀 더 먹게 되는 경향이 있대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세로토닌 레벨이 올라가면서 단 것이나 과자 막 이런 것들을 갈구하던 갈망이 좀 줄어들고 이런 올바른 좀 영양가 있는 식사를 하게 만드는 장점이 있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것에서 도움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아까 말씀하셨다시피 이런 뭐 과자 먹고 싶은 욕구, 단 거 먹고 싶은 욕구가 좀 줄어들 수 있습니다. 이노시톨 같은 경우에는 이 세포막이 아까 구성 성분이라고 했잖아요.
네.
특히 뇌하고 근육에 많이 포함되어 있거든요. 이 세포막에 여러 성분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특히 여기 보면 세포막 성분을 제가 여기 인지질이라고 표현을 해놨는데 보면 phosphatidylcholine이랑 phosphatidyl 이노시톨 뭐 이렇게 이제 구성이 되어 있단 말이에요.
네. 네.
그러니까 이노시톨도 이제 인지질에 붙어 있는 물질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여기서 보시다시피 2차 메신저 역할을 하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시그널이 ligand가 와서 이렇게 receptor에 달라붙잖아요.
네.
그럼 세포 아래로 이 신호를 준단 말이에요. 어떤 명령을 내린단 말이에요.
네. 네.
이 사이에 무수히 많은 이제 단백질들이 관여한다고 했죠.
네.
이 신호를 깊숙하게 전달하는데 이 이노시톨이 쓰여요. 만약에 이런 물질이 인슐린이에요.
네.
예를 들어 물론 이 인슐린 receptor는 이 GPCR의 수용체는 아니지만 수용체도 종류가 되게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 그림이 일치하진 않지만 여러분들이 흔히 이해가 쉬우니까 인슐린으로 할게요.
네. 이해를.
인슐린이 수용체에 달라붙었어요. 달라붙었으니까 당을 세포 내로 끌어들여라는 신호를 보내잖아요.
네.
이 사이에 무수히 다른 단백질들이 관여를 한단 말이에요. 이 단백질이 구조가 변해가지고 다른 분자가 와서 이걸 붙고 그러면 활성화돼가지고 또 다음 단계로 가고 또 다음 단계로 가고 이렇게 신체는 구성이 되어 있어요. 여러 단계로.
네네네네.
그래서 이 중간에 뭔가 문제가 생기면 그 신호가 문제가 생기는 거죠. 근데 이 중에서 이 이노시톨의 역할은 이 세포막에 지금 이렇게 달라붙어 있는 얘 있잖아요.
아, 네. 네.
얘가 이노시톨 phospholipid라고 해서 이노시톨이 붙어 있는 인지질이에요.
네. 어,
모든 인지질이 이노시톨이 붙어 있진 않아요. 아까 말했다시피 콜린이 붙어 있는 것도 있고요.
음, 네.
이노시톨이 붙어 있는 것도 있어요.
네.
근데 뇌하고 근육에 특히 이노시톨이 붙어 있는 게 좀 많이 있다고 합니다.
음,
왜 당을 많이 이용해야 되잖아요.
아, 그쵸. 네, 아,
어쨌든 뇌하고 근육에 이게 많이 있어요. 예, 당을 많이 이용해서 그런지 몰라도 어쨌든 그래서 이게 이 신호를 받으면 어떻게 되냐.
네.
얘가 그 깊숙하게 그 신호를 전달해내기 위해서 이게 분리가 돼요. 분리가 되고 이 이노시톨이 밑으로 내려가게 돼 있어요.
음,
이 인산이 3개 붙은 이제 이노시톨 triphosphate라는 게 줄여서 이제 IP3라고 하는데 이게 세포 내로 깊숙하게 내려가가지고 저 신호를 전달을 해요.
네. 아, 네네. 음,
그러면 이제 세포가 뭔가 변해서 뭘 하라라고 하겠죠.
네.
뭐 인슐린 신호라고 하면은 GLUT4를 올려라.
아,
아니면 뭐 이게 칼슘을 분비하라는 신호였으면 칼슘을 분비해라.
네. 아, 네.
뭐 이런 것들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역할을 이노시톨이 하기 때문에 이노시톨이 풍부하면 어쨌든 세포 내의 신호 전달이 되게 무난하게 된다.
음, 대사가 좋아지겠네요. 아, 네네.
그래서 대사라든지 신경 전달이라든지 근육 수축이라든지 아니면 뭐 어떤 호르몬 분비 작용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원활하게 되도록 도와줄 수 있다라는 게 이제 이노시톨의 기능 중에 하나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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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리고 아까 수면을 개선한다고 했잖아요.
네.
그 수면 개선은 사실 이게 잘 자는 것뿐만 아니라 잘 일어나는 것까지 이노시톨이 도움이 된대요.
아,
왜냐, 잘 자는 거는 GABA 수치를 아까 올려준다고 했잖아요.
네.
GABA가 약간 신경을 안정시켜주고 캄하게 만들어주는 이제 그 신경 전달 물질이잖아요.
음, 네.
그래서 GABA 수치를 정상적으로 올려주고 세로토닌이 낮아져 있는데 이거를 또 정상으로 올려준대요.
네. 네. 네.
세로토닌은 어떤 역할을 하냐면 수면하고 관련했을 때 사실 낮에는 이렇게 약간 각성하고 이제 행복하게 하고 막 이런 호르몬이지만 이게 밤에 멜라토닌으로 바뀐대요.
음,
그러니까 세로토닌이 충분하면 밤에 멜라토닌도 충분하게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꿀잠을 잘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이노시톨이 이제 충분하면은 이런 역할들을 할 수 있다. 그리고 추가로 도파민 레벨도 정상화를 시켜주기 때문에 아침에 피곤해서 잘 못 일어나시는 분들에게도 이 이노시톨이 좀 개운하게 일어날 수 있는 역할을 할 수 있다고 해요. 그리고 세 번째, 아까 PMS 얘기 나왔죠. PMS에도 도움이 된다고 해요. 사실 이 PMS가 여기 보면은 호르몬 주기잖아요. 한 달.
그쵸.
호르몬 주기인데 여기에서 이 배란기가 있어요.
네.
이 배란기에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되냐. 우리가 알다시피 에스트로겐은 줄어들게 되고 프로게스테론은 이제 올라가게 되는 거예요.
네.
이제 한마디로 호르몬 변화가 엄청나게 많이 되는 그런 시기인 거죠. 그러면서 이 시기에 세로토닌이 감소하게 되거든요.
아, 호르몬이 낮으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아까 세로토닌이 감소하게 되면은 막 단게 땡기고, 막 약간 스트레스 풀고 싶고, 막 짜증과 우울과.
그쵸. 네. 그리고 전반적으로 호르몬이 낮으니까 이제 그 기운이 약간 없어요. 그러니까 내가 기운이 똑같이 일을 나가야 되는데 내가 배란기 휴가를 받을 수 없다 보니까 또 에너지를 또 받고 싶어서 또 더블로 당이 땡기는 게 있죠.
그래서 이노시톨을 보충해주면 세로토닌이 일단은 좀 잘 작동하고 증가하게 도와주니까 이런 증상이 좀 줄어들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거죠. 이노시톨이 PMS에 도움이 될 수 있다라는 그런 얘기도 있습니다.
네.
그리고 네 번째로는 다낭성 난소 증후군이라고 PCOS라고도 많이 하는데요.
네.
이 증후군을 개선하는 데도 도움이 된다고 이미 이노시톨이 알려져 있고요. 그래서 이제 이걸 개선하는 이유가 이제 인슐린 저항성 개선 때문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보통 다낭성 난소 증후군의 원인을 인슐린 저항성으로 보고 있고요. 그래서 처방하는 약을 보면 메트포민 같은 당뇨 치료약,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하는 그런 약을 처방을 실제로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이노시톨을 먹으면 어쨌든 이런 다낭성 난소 증후군에게 도움이 된다. 실제로 이 데이터를 보니까 다낭성 난소 증후군을 앓고 있는 여성은 혈액 내에 이노시톨이 부족하고 소변으로 배출되는 양을 보니까 배출은 또 높대요.
오, 그렇구나.
그래서 혈액을 검사해 보면 이 PCOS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혈액 이노시톨이 이렇게 낮고 소변에서는 배출이 훨씬 더 높은 거예요.
아이고야,
정상인 뭐 이제 안 앓고 있는 사람보다.
약간 물 안 마시고 커피 많이 마시는 사람처럼 <laughs> 물이 부족한데 소변을 많이 보는 뭐 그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어쨌든 현상은 이렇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들에게 이제 이노시톨을 먹여보니까 어떻게 됐냐.
아, 네.
실제로 30에서 40세의 PCOS 여성에게 이런 미오이노시톨 2g과 엽산을 함께 3개월 동안 이렇게 먹여봤더니 어떤 효과가 있었냐.
네.
치료 전에 비해서 공복 혈당이 약간 감소했고요.
네.
그리고 인슐린 저항성이 약간 개선됐어요. 그리고 여러 가지 뭐 콜레스테롤 수치도 약간 감소하고 뭐 이런 혈압도 약간 감소하고 이런 식으로 해서 결국에는 인슐린 민감도가 개선됐고 심혈관 지표도 개선이 되더라 라는 연구가 있었고요.
아,
인슐린 수치도 봤을 때 실제로 이노시톨을 복용하고 나니까 이렇게 인슐린 레벨도 감소했다. 아까 인슐린 레벨을 감소했다는 거는 인슐린 민감도가 증가했다는 거고, 그쵸.
네. 그쵸. 적은 양으로 일을 잘한다는 거죠.
그런 의미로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인슐린 수치 감소하고 인슐린 저항성이 감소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과체중이나 비만, 그리고 임산부 같은 경우에는 거의 이제 당뇨의 위험군이잖아요.
그쵸.
근데 이 당뇨로 진행할 비율이 50%까지 이 이노시톨로 줄일 수 있다라는 결과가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다낭성 난소 증후군을 앓고 있는 사람의 특징 중에 하나가 뭐냐면 남성 호르몬이 높게 나오는 거예요.
네. 그쵸. 네, 네.
그래서 보면은 이게 뭐 인슐린 저항성 때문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PCOS가 없는 여성에 비해서 PCOS가 있는 사람들이 이렇게 테스토스테론 농도가 높게 형성되어 있어요. 그리고 그룹을 보면은.
네.
그런데 이때 이노시톨을 같이 이제 먹어보잖아요. 어떻게 되냐? 메트포민하고 비교했어요.
네.
비교했을 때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메트포민보다도 더 낮게 만드는 거예요.
네.
무슨 염증 수치도 더 많이 줄어들게 되고 이런 효과를 나타냈기 때문에 이 다낭성 난소 증후군의 여러 가지 현상들을 개선하는데 이노시톨이 도움이 될 수 있고, 남성 호르몬이 높으면은 사실 여드름이 많이 생기거든요.
그렇죠.
청소년 시기에 나는 여드름도 그게 테스토스테론이 높아가지고 여드름이 나는 거란 말이에요.
네.
그게 다낭성 난소 증후군이 테스토스테론이 높다고 했잖아요.
네네.
그렇기 때문에 여드름을 갖고 있는 분들이 꽤 계신가 봐요. 근데 이 여드름도 복용 3개월, 6개월 후에 측정을 해보면은 이렇게 감소했다. 감소하는 추세를 보이더라. 먹으면 먹을수록.
네.
그래서 좋은 효과를 보였고, 실제로 이 50명 중에 테스토스테론이 많으니까 남성 호르몬이잖아요.
네네.
이 다모증의 증상이 있나 봐요.
맞아. 그건 얼굴에 약간 나시는 분들도 계시죠?
수염같이.
네네네.
그 증상이 50명이 있다면 15명이 사라졌다. 다모증이. 그리고 여드름이 38명이 있었는데 20명이 사라졌다.
네.
네, 그렇다고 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여드름의 원인이 만약에 남성 호르몬 때문이라면 그 여드름을 개선하는데도 도움이 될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것 말고도 아까 간 얘기도 나왔잖아요.
네.
질문 중에 간 기능 개선 효과가 있는데 어떻게 있냐. 이 특히 이제 지방간이나 고콜레스테롤을 좀 해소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해요. 일단 지방 대사에 좀 도움을 주기도 하고 몸에 있는 지방을 잘 쓰게 어느 정도 도와주는 역할을 하면서 또 간에 있는 지방 있잖아요.
네. 네.
얘네들을 원래 이런 지방구를 만들어서 세포로 이제 에너지로 쓰라고 이동을 해준단 말이에요.
그쵸.
그 이동할 때 이 패키지를 뭐로 하냐? 인지질로 해요.
아, 그렇네.
이게 잘 보충이 되면은 이 패키지를 잘 싸서 잘 내보낼 수 있고 잘 전달할 수 있기 때문에 이게 또 이런 개선 효과가 있는 거예요.
택배 배달이 좀 잘 되는 거죠, 빨리빨리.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간 기능이 올라가잖아요.
그렇죠.
간에 지방이 가득 껴 있으면 이 간이 제 기능을 하기 어렵단 말이에요.
그렇죠. 둔해지죠.
그래서 이게 지방간이 심해지면은 steatosis라고 해가지고 간 경화 이런 것들이 온단 말이에요. 염증이 생기고 경화가 오고 간암까지 발전하는데 어쨌든 그 전에 지방간에서 간이 힘들단 말이에요. 지방이 가득 껴 있으면. 근데 얘네들이 이렇게 잘 배출됨으로 인해서 어떻게 되냐? 간 기능이 개선되니까 어떻게 됐어요? 호르몬 균형에도 도움이 돼요.
그렇죠.
왜냐하면 간에서 호르몬들이 변환돼가지고 여러 가지로 쓰이거든요.
참 간이 정말 많은 일을 하는데 알코올 분해도 해.
간 대단해.
그리고
우리 먹는 음식들 다 해독도 해.
남는 그 에스트로겐이나 호르몬 배출해야 돼.
배출도 해.
그러니까 너무 간이 정말 소중하게 대해주세요, 여러분.
간 소중해. 간 청소 잘해줘야 됩니다.
네. 네.
치즈 얘기하셨는데 여기 나왔다.
네, 아, 여기 있네요.
여기 보면 이건 동물 실험이에요. 실제로 설탕 사료를 먹인 그룹과 설탕 사료에 이노시톨을 보충을 해보면 간에 지방이 끼게 되는데요.
네.
보면은 이 총 지질도 떨어지게 되고 간에 이제 간 양별로 이제 몇 밀리그램의 지방이 있냐 측정을 한 건데 총 지방량도 감소가 되고 중성 지방도 이렇게 많이 감소가 돼요.
네네. 네.
그러니까 실제로 측정을 해보니까 지방 합성 효소들의 양도 줄어 있어요. 그래서 이게 이노시톨이 이런 효과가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아까 말씀하셨던 남자에게 도움이 될까요?
네네.
일단 남자들의 정자수가 증가하는 효과가 있고요.
네.
그리고 정자 운동성 역시도 증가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효과가 있다는 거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이건 부가적인 건데 항암 보조요법으로 실제로 삶의 질이나 기관들의 어떤 기능 상태 그리고 항암 치료의 부작용에도 매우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고, 이것뿐만 아니라 되게 여러분들 그 아이가 있다면 저는 되게 추천하고 싶은 것 중에 하나가 요즘 아이들의 식생활이 되게 무너져 있잖아요.
그쵸.
실제로 중학교 1학년 단 음식을 좋아하고 운동을 싫어하는 친구들을 검사를 해봤더니 장내 세균의 유익균과 유해균의 비율을 보면요, 엄청 유익균은 적고요, 유해균은 높은 비율로 되어 있어요. 근데 이 친구에게 일주일 동안 두 포에서 세 포 정도로 이 이노시톨을 복용을 시켜봤더니 이제 한 포에 평균 이제 2g이 들은 거죠. 그러니까 두 포니까 4g. 어떻게 됐냐? 유익균이 이렇게 증가하고요. 유해균이 감소하는 결과를 나타낸 거예요.
아이들은 반응이 너무 너무 빠르고 좋네요.
이게 prebiotics 역할을 한 거죠.
그렇죠.
그래서 실제로 사례자가 여러 명인데 그 여러 명에게 보니까 유익균 증가 효과가 이렇게 나타나고 유해균 감소 효과가 실제로 이렇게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게 아까 간에도 좋다고 했지만 장에도 이렇게 좋구나 라는 거를 알 수가 있었고, 실제로 동물 실험을 해보면 이노시톨을 보충한 그룹에서는 락토바실러스가 이제 소장에 사는 유산균이잖아요. 얘도 증가하고 비피더스균은 대장에 사는 유산균인데 얘도 증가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이노시톨 섭취로.